어, 뭐 도피설까지 나오게 했다는 현실이 참 안타깝고요. 좀 부끄럽습니다. 이 국회기관 문제인데.
네.
그런데 만약에 대통령이 야당 주장대로 도주했다고 한다면 그건 비, 비겁한 일이죠. 있어서는 안 될 일이고요.
예.
그러나 어찌됐든 기자 보도도 나왔습니다만 윤 대통령 같습니다. 걸음걸이 또 무슨 한 두 치수 큰 옷을 입는 모습이라든지 저런 모습은 윤 대통령 같기 때문에 뭐 관전이 있는 것은 확실한 것 같고요. 게다가 저 보도를 이른바 좌파 성향 또 친야당 성향의 오마이뉴스 티비에서 보도를 한 걸 보면은 뭐 사실인 것 같고요. 네. 그런데 어쨌든 그럼 야당이 왜 저런 사실을 유포하느냐. 이제 아까 전현희 의원이 제보를 받았다. 사실 우리 제보라는 건요, 확인을 해야 되는 겁니다.
예.
언론사에는 많은 제보가 들어옵니다. 저도 뭐 사회부 데스크도 해보고 사건 기자 팀장도 해보고 했습니다만은 제보를 다 믿을 수는 없어요. 제보는 항상 자기 시각에서 보는 사안을 가지고 내던지는 겁니다.
청당동 술집 의혹 김의겸 전 의원도 제보 받았다 이랬잖아요.
그렇죠. 세상산 동전의 양면이 있거든요. 그런데 한 면만 보고 어 그럴듯하게 보이거든요. 한 면만 본다면은. 그리고 이제 그런 제보를 들어오면은 그 제보를 확인하는 것이 책임 있는 기관의 책임 있는 행동입니다. 그런데 이제 야당에서 특히 어, 민주당에서 제보만 가지고 저렇게 국회의원들이 뭐 면책특권을 활용한 것도 아니죠. 그냥 마구 질러대는 것은 바람직하지 않고요.
아니면 말고식이다.
아, 그럼요. 지금 그런 게 너무 많습니다. 지지자들은 그걸 믿거든요. 그럼 또 국론을 양분시키는 거고 정치를 극단시키는 겁니다. 그래서 저런 뉴스에 대해서는 뭐 믿고 싶겠죠. 믿고 싶은 거하고 사실인 거와는 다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, 확인하고 본인의 발언이 어, 국민 여론에 얼마나 많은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의식하면서 발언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네. 예.